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아모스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들은 지난주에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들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난번 말씀에서는 북이스라엘을 점점 더 하나님께서 몰아세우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는 것들을 우리들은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했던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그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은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이 과거에 이스라엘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현재 그들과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함께 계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죄 가운데 있음을 깨닫지 못하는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가올 심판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라고 하는 것들에만 신경을 쓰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가리키는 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 우리는 함께 보아야 합니다. 또 세상에 누리는 돈이나 명예, 또 권력이나 나를 증명해 주는 것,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짜 참된 나를 증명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마지막 심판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북이스라엘의 길을 떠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은 우리들은 앞서 살펴보았었습니다. 오늘부터는 5장의 말씀이 시작되어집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4장의 말씀과는 조금 다르게 아모스가 분위기가 조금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엄청난 진노를 발하시고 화를 내시면서 심판하시는 그런 느낌이 4장까지 들었다면 5장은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네, 1절 말씀을 먼저 함께 살펴보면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아모스 5장에서부터는 애가가 시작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레미야 애가가 있고요. 에스겔에서는 왕들을 기리는 애가, 그리고 다윗이 요나단을 기리는 애가 등의 애가가 성경에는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애가의 특징이 어떤 것이냐면 죽은 사람을 위해서 죽은 사람을 기리는 노래라는 것입니다. 이별함에 대해 슬퍼하는 노래, 슬픔을 달래기 위한 노래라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서도 죽은 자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있죠. 죽은 자가 누구죠?
네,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애가를 지은 사람은 내가라고 나오죠. 내가라고 할 때 이게 아모스인지 하나님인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데 우리들 여기에는 별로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들이 앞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과 아모스가 한 마음 한 뜻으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함께 본다면 내가보다는 이 이스라엘, 이 애가의 대상이 되는 이스라엘에 우리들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앞서 나온 4장의 말씀들을 비추어 볼 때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것은 벌써 정해져 있고 이제 실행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은 이 백성들이 이미 죽은 자처럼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례에 사용되어지는 이 애가를 여기에서 부르고 있는 것이죠. 아모스에서 북이스라엘을 향한 애가 5장에서 1절에서 17절까지의 내용이 그 애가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도입부가 되어지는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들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1절은 보았고 우리 2절에서부터 함께 다시 보자면 2절의 말씀은 애가의 전체적인 내용, 이 애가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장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여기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제일 먼저 언급하고 있죠. 어떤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을 계속 얘기하니까 북이스라엘인지 남유다를 포함해서 얘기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두 가지를 다 포함한다는 의견도 있고 북이스라엘만 해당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지금 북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을 이야기할 때는 다른 것보다 북이스라엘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우리들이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이 처녀라는 단어가 이스라엘에 참 많이 붙죠. 이것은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문장의 단어입니다. 이 성경, 처녀가 성경에 나오면 우리들은 순결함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 하나님을 맞이하는 신부의 덕목 중에 하나죠. 처녀가 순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랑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 그 음행함에 대해서 벌하기 위해서 이 표현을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여기서는 없지는 않지만 여기에서 이 문장의 시제를 우리들이 한번 살펴보아야겠죠. 2장의 시제를, 문장의 시제를 살펴보면 어떻게 되어지냐면 1절에서 언급했듯이 과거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장에 다 동사들을 보면 엎드려졌음, 일어나지 못함, 땅에 던지움과 같이 동사가 모두 다 과거형으로 되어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은 이미 죽은 자처럼 보고 이 말씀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우리들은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처녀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것은 지금 현재도 있지만 과거의 상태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들은 태어나서 사람으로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것을 우리들 한 사람의 인생이라고 한다면 여자로서 태어나서 자라가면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어머니가 되고 현숙한 여인이 되어지는 것이 이 여인의 삶이죠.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여인의 삶인데 북이스라엘은 지금 처녀에서 멈추어져 있습니다. 자라가야 되는데 머물러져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지혜와 키가 자라났던 것처럼 그들은 북이스라엘은 거기에 맞춰서 쭉쭉쭉쭉 성장했어야 되는데 지금 처녀에 머물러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처녀로서 누릴 수 있는 것들, 자신의 신분에만 더욱더 관심을 두고 더 머무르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지 여기서 한번 우리들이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후에 계속해서 자라가야 한다라는 건 우리들은 함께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우리들은 구원의 서정이라고 부른다고 말씀드렸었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자로서 경건 생활에 힘쓰면서 성화되어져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성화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살아갈 수 있는지에 더욱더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런 말이 있죠. 새신자분들이나 초신자분들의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시면 더 잘 응답해 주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초신자에 머무르기를 바래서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초신자들이 많은 건가요? 그런 믿음의 신앙에 위치해 있는 자들이 많은 건가요? 그런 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늦게 해주시는 것, 그것이 아니죠. 어린아이 때 어린아이가 떼를 쓰면 필요한 것을 바로 주지만 어느 정도 자라면, 어느 정도 장성하게 되어지면 어떤 임무를 수행했을 때 그것을 이루게 수행했을 때 그걸 이해해주고 받아주고 그것을 필요한 것을 전해주고 더 나아가서는 스스로 필요한 것을 채울 수 있을 때까지 자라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사람의 성장 과정입니다. 그 시기에 맞춰서, 때에 맞춰서 우리들은 자라나야 하죠. 신앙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서에서 굉장히 잘 나타내고 있는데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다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어 주심을 설명하기 위해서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데리고 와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 청자들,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알고 있는 이 히브리 저자가 한숨을 섞인 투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12절 말씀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네가 장성해져야 하는데 아직도 젖을 먹는 아이와 같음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자들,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경건 생활에 힘써 자라가다 보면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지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고 그것을 통해서 선악을 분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거기까지 가야 하겠죠. 매일 성경을 읽고 읽었다고 만족하고 기도할 때 30분만 드렸다, 정해진 시간을 들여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읽고 그 말씀을 내가 배우고 체험한 것들, 경험한 것들을 가지고 말씀을 돌아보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시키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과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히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시험과 그것을 통해서 찾아오는 시험과 인내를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이 이것을 하나님이 대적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까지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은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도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에 만족하는 것, 거기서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 맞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자라가야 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복을 받는다는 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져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신들의 나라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드러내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기에 더 힘쓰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신들이 누리는 것을 조금 더 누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부르는 애가의 내용은 엎드려짐이죠. 그리고 엎드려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엎드렸으면 일어나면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 땅에 던져짐을 당하죠. 자신의 땅에 있다라는 것, 얼마나 안정감 있습니까? 자신이 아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도와줄 사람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자기 땅에 자신을 도와줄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과는 죽음이죠. 마무리되어지는 것입니다. 끝입니다. 살아있는 자에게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조차 주어지는데 죽은 자에게는 그런 기회조차 없죠. 북이스라엘에겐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이 북이스라엘에게 임하게 되면 그 잘나게 보였던 그 나라, 그 국력들, 기력이 쇠하지 않을 것 같은 처녀 이스라엘도 결국엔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주변 나라들에게 조공을 받고 자신의 편도 많이 있고, 그러나 그것들이 아무 소용없이 자신을 일으켜줄 자 하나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떨 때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심판의 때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의 심판의 때는 정해져 있죠. 바로 예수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입니다. 그때의 결말은 성경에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묘사도 참 많이 하고 있죠. 최후 심판의 때에서 판결이 내려지면 그것들은 우리들은 아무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권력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다고 유명하다고 해도 그것들이 우리들의 심판을 되돌려주는 그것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이죠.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심판 이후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폐허와 같은 모습이죠. 과거의 영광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그 성읍들, 그것에는 사람이 없고 자랑하던 군사력 10명만 남는 상황에 놓여져 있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잊어버리고 자신들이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도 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고 자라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것, 그것을 율법을 주시고 다 말씀해 주시고 있지만 그들은 듣지 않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바라보고 있는 주변의 나라들, 주변의 상황들, 그리고 자기 자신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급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 나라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볼 수 있는가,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는가, 그들보다 어떻게 하면 더 높아질 수 있는가에만 그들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는지 우리들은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내가 교회에 다니니까, 말씀을 하루에 몇 장 읽으니까, 몇 시간 몇 분 기도하니까 됐다고 여기고, 세상에서는 남들보다 높아지려고 잠도 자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좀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은지 우리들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죠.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아무런 관심도 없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북이스라엘과 같이 현재만 보면서 세상 속에 내 모습, 내 위치에만 관심을 가지고 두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들은 한번 생각해 보아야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북이스라엘의 미래를 보시고 그들을 죽은 자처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과거와 현재에 묶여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내가 지금 누려야 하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우리들이 돌아봐야 되겠죠. 그런 자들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제때 자라지 못해서 어린 아이와 같이 젖을 먹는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탄을 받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과 같이 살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죽은 자처럼 살아가면 안 되겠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새 생명으로 살아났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들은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들처럼, 그것을 받은 자들처럼 그 사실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들처럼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경험, 나에게 주어진 경험과 내가 지금까지 배운 지식과 지혜에 적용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세상 가운데 나아갔을 때 부딪히는 고난과 역경과 환난 속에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더욱더 자라가고 성장해서 선악을 분별하는 그 장성한 분량까지 이뤄 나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북이스라엘처럼 우리들이 지금 있는 신앙, 지금 있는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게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신앙에 머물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이 세상을 선악간에 분별할 수 있는 믿음까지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이 자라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들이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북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이 무엇이 이상한지 깨닫지 못하고 아버지 그들을 함께 같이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이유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먹고 잘 살고 이 세상을 낙을 누리며 아버지 우리들의 평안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자녀답게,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백성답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들이 살아가길 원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임을, 아버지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들이 깨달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최후의 심판을 기억하며 아버지 우리들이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신앙이 자라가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경건 생활에 힘쓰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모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몰라 아버지 방황하고 낭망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적용시키고 아버지 살아갈 때 우리들이 부딪히는 것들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더욱더 무릎 꿇고 간절히 소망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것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들의 성화되어지는 아버지 하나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거 우리들은 믿습니다. 우리들 안에 성령이 계시다라는 것 우리들이 항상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세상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보다 하나님보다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주님이시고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기억하여 하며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더욱더 주님 신앙에 아버지 하나님 장성한 분량까지 이룰 수 있도록 매일매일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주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전혀 이스라엘처럼 다 머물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힘써 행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들이 힘써 나아갈 때에 우리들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의지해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영원한 생명 아버지 영생을 가진 자들입니다. 선물 받은 자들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아버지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며 그것에 합당한 자들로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죄가 우리들을 사단이 우리들을 아버지 하나님 정죄하고 아버지 우리들을 낙심시킬 때에 아버지 우리들이 그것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어떤 자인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기억하며 그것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믿음과 담대함 아버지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우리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세계 열방을 위해서 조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가운데 처세 문제가 잘 마무리되어질 수 있고 끝까지 잘 마무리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여러 가지로 고통받고 있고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세계 열방을 붙들어 주셔서 복음이 필요한 곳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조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교회가 교회되어질 수 있도록 말씀을 붙들고 말씀 가운데 세워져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계 열방을 위해서 조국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세계 열방 가운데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손길이 너무나도 필요한 곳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 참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움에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치유의 손길 발하여 주셔서 온전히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아프가니스탄, 미얀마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독재 정치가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장악하고 아버지 하나님 많은 백성들과 아버지 힘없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고통받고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있는 아버지 현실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우리들의 연약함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붙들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권위와 아버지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자들의 결말을 우리들은 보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그 길을 따라가지 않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다를 거라고 아버지 하나님 생각하는 교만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더욱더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조국 교회가 더욱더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셔서 이 세계 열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먼저 깨닫고 그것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계 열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복음이 분명하게 아버지 하나님 퍼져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실 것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 가운데 계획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걸 우리들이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들의 죄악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길을 돌이키시는 분이 아니시라 아버지 주님의 길을 이것 또한 사용하셔서 주님의 선한 길을 인도하여 주실 것 믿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들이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조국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조국교회 가운데 아버지의 말씀이 다시 한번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의 힘을 얻고 살아가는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기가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위기가 아니라 아버지 우리들이 주님의 벗어난 것, 주님을 아버지 멀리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더욱더 큰 위기임을 우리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교회가 깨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기 위해 힘쓰며 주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아버지 애쓸 수 있는 아버지 그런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계획하시고 이끌어가시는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계획하심 있고 이끌어가심이 있는 줄 압니다. 주여 이곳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눈에 밝게 보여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사람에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높여지는 교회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 쓰임받고 아버지 하나님만 높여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교회로 이 교회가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기도할 때 특별히 특별 새벽 기도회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9월 6일부터 10일까지 있는 특별 새벽 기도회 가운데 많은 성도분들이 참여하고 많은 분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새를 통해서 우리들의 영이 회복되어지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세상을 이 세상 가운데 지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선포하며 승리를 쟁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특별 새벽 기도회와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아버지 9월 6일부터 10일까지 아버지 하나님 계획되어져 있습니다. 복음 물회, 특별 새벽 기도회로 드려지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요나서를 가지고 우리들 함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갈 터인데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이 새롭게 되어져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아버지 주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그 기다리는 사람인지, 아버지 우리들이 기다리는 자들에게 나아가야 되는 사람인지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요나에게 임하였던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의 만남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완악함이 아버지 드러낼 수 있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들의 무너져 있던 아버지 신앙이 회복되어지며 아버지 우리들 가운데 있었던 묵혀있었던 그 죄악들이 아버지 하나님 토해지는 아버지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영적으로 회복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성장할 수 있는 아버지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부흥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통해서 한 마음 한 뜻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무릎 꿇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아버지 특별 새벽 기도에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인도하신 아버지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함 허락하시고 준비하신 가운데 지혜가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이 넘쳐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조명하시는 말씀들을 깨닫고 아버지 주님 앞에 더욱더 아버지 무릎 꿇고 주님 앞으로 더욱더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그 말씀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께 동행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더욱더 무릎 꿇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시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특별 새벽 기도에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아버지 그들은 아버지 모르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상태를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더욱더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필요한 것인지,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것인지 그들이 깨닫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들이 아버지 임하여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환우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안창남 집사님 부정맥 시술이 잘 마무리되어져서 회복 중에 계신데 잘 회복되어질 수 있고 온전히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박은경 자매님 가운데 크론병이 온전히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주님을 만나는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김정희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얼굴에 있는 열이 내려가고 온전히 불면증이 사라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 영혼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해 주실 때 최범래 권사님, 신정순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환부 가운데 주님께서 손을 얹어주셔서 온전히 치유되어질 수 있도록 회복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생각나시는 지체분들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환우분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간구해야 할 분들을 아버지 하나님 보내주셔서 우리들이 기도를 멈추지 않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안창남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부정맥 시술을 마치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복 중에 있습니다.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부정맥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근심하였던 그 마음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아버지 온전히 회복 해소되어지고 온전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 아버지 붙들어 주셔서 주님을 더욱더 경외하고 사랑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가정 아버지 하나님 집사님 되어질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방규자매님 주여 붙들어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크론병으로 인해서 너무 오랜 시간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시간들 아버지 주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사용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갈급함과 간절함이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자리 잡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붙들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크론병에서 온전히 놓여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불치병 가운데 아버지 희귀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손길을 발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주님의 권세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질병이 떠나가는 역사들이 아버지 일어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김정희 성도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얼굴에 있는 열열이 사라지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얼굴에 있는 열이 사라지지 않아 아버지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이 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만나기 위해 애쓰고 있는 아버지 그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 그 고통을 아버지 하나님 그 간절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여 아버지 간절한 마음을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 만나 주셔서 아버지 주님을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소망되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최홍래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 교통사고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다친 곳들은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회복되고 치유되어져서 온전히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교회 가운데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영수 권사님 주여 붙들어 주셔서 허리에 통증이 많이 심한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온전히 치유되어지고 고통이 사라지는 통증이 사라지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을 더욱더 힘써 애쓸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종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